최근 넷플릭스에서 크로스2 속편 제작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황정민과 염정아가 다시 뭉친다니 기대가 됩니다. 크로스는 액션 코미디로 재미있는 반전 부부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속편에서도 그들이 어떤 화끈한 액션을 보여줄지 궁금합니다. 2024년 8월 9일 크로스2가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됩니다. 러닝타임은 105분으로 짜릿한 스토리가 기대됩니다. 속편은 전편의 흥미진진한 요소를 이어받아 코미디와 액션을 절묘하게 섞을 예정입니다. 많은 관객들이 기다리는 이유죠? 이번 속편에서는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하여 더욱 다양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전편의 빌런 전혜진도 다시 등장할 것으로 보이며 새로운 액션 커플이 탄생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속편은 극장에서 관람하고 싶은 작품으로 스크린과 사운드로 더욱 짜릿한 액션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편의 액션 지수에 대한 아쉬움을 반영하여 더욱 보강된 액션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기대가 됩니다. 개봉일이 다가오면서 예고편과 다양한 정보들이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크로스2는 넷플릭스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극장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